벤츠GLB 도어 트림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입니다. 보시면 다른 차와 똑같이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두들기면 굉장히 얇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GLA 도어 패널 시공이 마쳤습니다. 보시면 빈틈없이 꼼꼼히, 그리고 스피커 쪽도 한번 다 감아줬고요. 어, 아까랑 다르게 두들겨 보면 소리가 굉장히 둔탁해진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GLA 도어 트림을 탈거한 모습입니다. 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얇은 신슐레이터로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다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를 덮어줄 겁니다. 그러면 시공 후로 가시죠. 벤츠GLA 도어 트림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이제 위에다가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 저희 신슐레이터로 이렇게 이쁘게 덮어줬고요. 어, 도어 트림 방음 시공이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끝났습니다. 벤츠GLA 실내 하부를 전부 탈거를 했습니다. 콘솔 시트 그리고 이제 아래 바닥 매트까지 전부 탈거를 한 상태고요. 보시면 이렇게 deadener가 순정으로 조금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쭉 가면 여기가 이제 콘솔 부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 열입니다. 여기도 다 꼼꼼하게 안쪽까지 전부 작업을 해줄 거고요. 빈틈없이 꼼꼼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GLA 실내 하부 방음도 전부 끝났습니다. 어, 여기가 아까, 여기가 아까 deadener가 많이 싸져 있던 이 열 엉덩이 부분 쪽이고요. 이 열 엉덩이 부분 쪽은 방진 매트로 전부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나사가 들어가는 체결 부위만 제외하고는 전부 꼼꼼하게 잘 작업을 했고요. 내려가시다 보면 이제 요쪽이 앞에가 이제 콘솔 일 열, 이 열 보시면 일 열과 이 열은 삼중 매트로 작업을 했습니다. 삼중 매트로 작업을 했고요.
이 안쪽까지 전부 벽면이랑 안쪽까지 전부 다 작업을 꼼꼼하게 잘 끝냈습니다. 이렇게 실내 하부 방음도 잘 끝났습니다.
벤츠GLA 트렁크를 탈거한 모습입니다. 보시면 지금 deadener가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싸져 있고요. 어, 보시면 이쪽에도 deadener를 조금 붙여놨어요. 근데 효과가 그닥 없습니다. deadener 효과는 약하고요. 어, 저희 이제 방진 매트를 싹 다 붙여서 시공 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벤츠GLB 트렁크 방진 작업을 끝났습니다. 보시면 꼼꼼히 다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내부 휀다 모습도 꼼꼼히 작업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GLA 휀다 커버를 탈거한 모습입니다. 휀다 내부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보면 스펀지는 지금 제가 껴놓은 상태고요. 벤츠GLA 휀다 방진 작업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안에까지 꼼꼼하게 시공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리어 휀다로 갈게요. 자, 리어 휀다 방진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꼼꼼하게 전체 다 빠짐없이 시공해 주었습니다.